자, 십일월, 십이월 십육일, 아, 벤브라이스배 연말 커스텀 대전. 자, 마지막 세 번째 경기 듀오 모드입니다. 듀오 모드는, 어, 일, 듀오 일 등, 이 등 네 분한테 경품을 드려요. 자, 로건 원장님 다른 방 가셔요.
네, 로건.
어, 예, 시작되면 갈게요.
어, 네.
음, 별 다섯 개야. 어,
별이 다섯 개. 이번에
카를 원장님 방 옮겨드릴게요. 그리고 사토리 원장님도 방 옮겨드릴게요.
네, 네.
사토리 원장님
네.
팔 번 방 가세요. 대회 팔 번 방. 자, 화이팅! 화이팅!
저희다.
제 총이
그 벡터 큐브 다 있는데.
벡터밖에 안 쓰는데.
벡터 안 써요?
네.
일단 하나 먹어놓을게요.
누구야?
저예요.
누구세요?
아카니?
네.
어, 깜짝이야. 반가 반가.
반가 반가.
뭐 필요하신 거? 대탄 필요해?
대탄.
자, 원장님들 목소리를 좀 들으려고 했더니 제가 정신이 없어서 안 되겠네요. <laughs> 자, 이거 나 김호치 원장님이 팀원의 복수를 하려고 따라갑니다. 고. 아이쿠. 자, 대기실 방으로 올라오세요.
예.
아, 아, 아.
에, 로고 원장님 수고하셨어요.
쭉 재밌었어요. 하필 거기 타이밍.
육 팀 탈락.
오.
아, 피 빨고 있는데 죽여버리시네.
뭐 무덤이야? 피 빨고 있는데 다 죽여? 무덤이야? 무덤이야?
그거를 그걸 못 잡았어. 씨. 아, 카고 쓰는 게 아니었는데 그냥 엠십육
피 빨면 죽이고 피 빨면 죽이고.
아, 브라이스 형 오토바이로 치였는데.
자, 열한 명.
솔로가 이 등 하면 이만 원이에요?
묶고 더블로 가.
어, 그, 그거 진짜 생각 못 해봤는데 진짜.
아, 갈려다 말았어요, 소영이랑.
어떻게 되지?
야, 근데 솔로가 진짜 많이 살아남았다.
괜히 솔로가 아니구나.
와우.
아,
강력한 부스스.
아, 사토리 형 보기 좀 창피했어 방금.
음.
<laughs> 우리 오토바이 타고.
내가 다른 킬 장면을 못 잡았는데 오토바이 킬 장면 잡았어요.
어, 완전히
저, 저희 죽은 거요?
모르겠어요. 누가 오토바이 타고 가다 죽더라고.
두 명 죽은 거.
아, 그거 완전 그 창피하게 죽었는데?
우리 완전히 오늘의 포토쟁이야, 야, 포토쟁이.
어.
맘.
어, 밤원장님 오셨구나.
브라이스 형 어떡해.
브라이스 형 눈동자가 흔들리는데 벌써.
브라이스 형.
아이고, 자.
탈락. 어, 묶고 더블 두 팀이나 사, 세 팀이나 살아남았네.
아, 묶고 더블.
아, 미야코 자기장 맡긴데.
밴을 만났어.
수고하셨어요, 브라이스 원장님. 아이쿠.
어,
오,
살 수 있을까? 살 수 있을까? 살, 아유, 못 죽었네. 예.
그걸 쏠려고?
자, 일곱 명.
묶고 더블 팀이.
와.
묶고 더블.
살리나? 아, 살렸다.
아,
아이고.
네, 들어갔어야 되는데.
살린 도와야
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.
아, 배?
잘 썼는데.
아비, 아깝다.
아, 이거 자리 좋았는데.
아, 잘 버텼다.
수고하셨어요.
이게 막판인가요?
어.
예.
네.
아,
공식 게임 끝.
와, 칼 대단하다. 와, 요즘 칼 완전 무릎 자세 나와.
칼은 보고 있잖아. 딱 보고 있잖아, 판세를.
음.
토리 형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고.
카롤도 이제 움직여야. 아하.
안 쏘네.
서로 못 보고 있다.
안 쏘네. 칼 반응 안 쏘네.
어,
묶고 묶고 더블을 노리시는 거야.
와우.
오.
음,
아, 반응 자리 좋았는데.
굳이 쏠 필요가 없는 거지.
와.
자기 위치를 안 드러내면 되니까.
묶고 더블.
짧다, 이거 너무 짧다.
야, 칼을 보고 있다.
이 등 했습니다. 역시.
어, 이 등이네. 와.
네.
야.
와.
와, 칼령,
제가 물어봤죠 아까 이 등 하는지.
이만 와.
칼령, 칼령 삼만 원.
삼만 원.
오늘.
와, 칼리 형.
어,
변형 보이네.
아, 봤나?
삼만 삼만 버렸으니 뭐.
연막도 없어.
온다.
어, 안 돼.
아.
아, 반스를 왜.
오!
어, 이게
변형 캐.
야, 칼 진짜 자세 좋다.
와.
오늘
인정, 인정.
이만 원.
예.
잘한다.
Man of match.
와.
Man of match.
잘한다.
야.
이거는 정리한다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야.
고생.